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26번째 노벨의학상 수상자인 찰스 스콧 셰링턴과 에드거 더글라스 애드리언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1932년에 노벨의학상을 공동 수상한 이 두 과학자는 신경기능에 대한 연구로 신경과학에 큰 기여를 했습니다. 찰스 스콧 셰링턴은 영국의 생리학자이자 신경과학자로 신경세포 간의 신호 전달에 대해 깊이 연구했습니다. 그는 신경반사의 원리를 밝혀내고 신경계가 어떻게 정보를 전달하고 반응하는지에 대한 이해를 넓혔습니다. 그의 연구는 신경과 신체의 움직임이 어떻게 연결되어 있는지를 설명하는 데 중요한 기여를 했습니다. 에드거 더글라스 애드리언은 또한 영국의 생리학자로 신경세포가 어떻게 자극에 반응하는지를 연구했습니다. 그는 신경 충격을 기록하여 신경이 어떻게 자극을 받아들이고 전달하는지를 실험적으로 증명했습니다. 특히 그는 신경세포의 반응 속도와 강도를 측정하여 신경신호가 어떻게 작용하는지 이해할 수 있는 방법을 제시했습니다. 셰링턴과 애드리언의 연구는 신경과학의 기초를 세우는 데 중요한 역할을 했습니다. 그들은 신경계가 자극을 받아들이고 전달하는 방식을 규명하여 이후 신경 관련 질환의 연구와 치료에 큰 영향을 미쳤습니다. 오늘날 신경과학에서 사용하는 많은 개념들이 이들의 연구에서 비롯되었습니다. 예를 들어 신경반사와 신경충격의 개념은 신경과학, 심리학, 운동과학 등 다양한 분야에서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으며 특히 신경 관련 질환을 이해하고 치료하는 데 중요한 기초가 됩니다. 1932년에 노벨의학상을 수상한 찰스 스콧 셰링턴과 에드거 더글라스 애드리언의 업적은 신경과학과 생리학 발전에 큰 기여를 했으며 이들의 연구는 지금도 많은 신경과학자들에게 영감을 주고 있습니다. 오늘 이야기한 찰스 스콧 셰링턴과 에드거 더글라스 애드리언의 업적은 현대의학과 신경과학에 큰 영향을 미쳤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27번째 노벨의학상 수상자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